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가 무엇이냐? 어, 백 미니게임 맵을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참여할
오.
와.
충민씨,
헤행.
네, 안녕하세요.
타포포, 싸가지 새끼, 억두.
뭘 봐? 아.
억두아염.
해당 맵은 백 개 미니게임을 모아놓은 맵입니다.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 게임 모드는 모험으로 진행해주세요. 네, 홍보 이거 하신답니다. 불마피아 유성훈님이라는 채널을 운영 중이네요. 오케이, Let's
오.
네.
go!
와, 오!
오, 환영합니다.
음.
환영합니다.
시스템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이곳은 백 미니게임이 있으면 신호기 빛에 따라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빨강은? 아, 한 번 더 플레이하진 미... 아, 파랑은 플레이한 거. 오!
우와.
노랑은 상점.
오.
오, 되게 잘해놨네. 상점이 있어? 현생의 스폰 장소입니다.
그게.
아, 오케이. 오, 승리수에 따라 신속과 점프 강화를 준대.
우와.
오, 좋은데? 일부 미니게임은 상점 아이템을 이용해 갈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어, 뭐야, 코인이야?
어, 뭐야?
뭐, 뭐, 안 먹어줘. 오!
각 지역마다 다르며 승리할 때마다 지급됩니다.
우와.
추가로 현재 버그가 있어 플레이어가 겹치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주의해주세요. 겹치지 않기로 합시다. 그럼 이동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간다!
꼬까.
가자. 아, 아, 아. 오.
백 미니게임.
환영합니다.
음.
이게.
자, 먼저 골라볼 사람 손.
음.
포포 하고 싶은 거 가봐. 거부가 버트, 거부가 위해서 끝까지 살아남으라고? 이런 실행. 야, 갑니다. Let's go.
네, let's go.
뭐야?
오.
아, 시프트는 양심적으로 금지합시다. 오케이.
아, 이거 운이네, 운이야, 운.
자, 어, 억두, 억두, 저 억두 존나 깨졌는데요?
제일 무거운 사람이 유리한데. 어, 씨발.
<laughs> 억두 두 개 깨졌는데? <laughs>
아, 마음의 풍요를
안 돼.
그렇지. 이너
아,
느낀다.
피스야.
<laughs> 부서져라.
마음의 평화를.
마음의 평화.
아,
아, 운도
오!
나이스!
없냐고! 왜 운도 없냐고!
<laughs> 마음의.
<laughs>
어, 병신.
아, 이 씨발, 개봐! 야, 이 시대 이건 아니지!
억두요.
안 돼.
어렵지가 않구나.
<laughs> 오늘의 낚시왕 가장 먼저 열대어를 낚으세요.
고맙지.
Oh yeah.
Let's go! <laughs> 여기서 낚으면 되겠다. 가자.
엥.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아.
아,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날라갔어.
뭐야?
아니, 원래 이거 날라가? 이 개새끼야.
어.
<laughs> 아, 물에 빠지면 나가네.
아, 저 물에 빠지면 안 되네.
아! 아! 치.
왜 우리 낚시를 하고 있어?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넌 죽었다, 진짜.
우리 하, 하, 협력을, 협력을.
야, 저 새끼, 저 새끼 보내!
씨발.
저 새끼 보내! 야, 이 개새끼들아, 다 꺼져!
아! 그만 말해라고.
이게 뭔 짓거리야! <laughs>
낚시 그만하자.
우리 평화롭게 하자, 이제.
어차피 누군가 열대어를 낚아야 끝난다고.
오케이.
<laughs>
야, 이 새끼들아, 평화롭게 하자고, 이제.
열대어 나오긴 하냐, 이거?
내가 먹어야지. 아!
<laughs>
개새끼.
나 부산 사는데 대구야.
어! 나이스! 감자가 썩었어. 감자를 캐서 가장 먼저 독감자를 얻으래.
어? <laughs>
자, 갑니다. 뭐야, 아, 오케이. 아직, 아직 안 캐지는구나. 오케이. 아, 괭이 주나 보다.
이. 제발.
독감자! 나와! 나이스! <laughs> 뭐야!
와, 뭐야, 이게!
아, 잠깐만. 내 인벤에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끝났는데요?
아니, 저 구연패예요.
<laughs> 자.
바람이냐? 오케이.
사람이냐?
아,
사람이야, 좀. 사람이야, 심하지 않냐?
<laughs>
오늘의 그림, 나오는 그림에 맞춰 그림을 따라 만들어 달라는데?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어, 뭐야 이거?
아, 미친.
아! 아, 쉣.
어? 어, 이거 아닌가? <laughs> 씨벌.
와, 야, 이씨, 빡센데?
아니, 어렵다, 이거.
아이!
아, 피연패야. 무슨 내가 하나 이글
개못한.
아.
쓰냐고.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거, 그거 괜찮은 발언이야? 아,
제가 키움 히어로즈 원하니까 다시 할게요. 이게 무슨 키움 히어로즈야.
아, 예. <laughs> 하늘에서 모르가 떨어집니다.
키움패 박냐고.
한 명이 남을 때까지 버티세요.
오케이.
헐.
들어가자!
헐. 모루를 피해.
어, 이거, 야, 이거 빡센, 어, 야.
아이씨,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 야, 잠깐만, 야, 야, 존나 많이 나와, 잠깐만! 야, 개오바야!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오, 야, 존나 많이 나오는데?
어?
어우, 야. 어, 뭐야?
아니, 미안.
님들 개씹 허접이네요.
이길 때까지 한다. 그게 바로 엄청 패배자의 정신.
<laughs> 오늘 안 끝나겠노.
<laughs>
야, 이 개새끼야.
근데 형,
공포의 미로. 시야가 제한적인 상태로 작은 미로 속에서 상대를 찾아 죽이라는데요. 얍. 와, 씨, 잠깐만요.
어, 무서워.
아, 심지어 이름표도 안 보이네?
어, 어, 무서워.
아니, 어떻게 찾아서 죽여, 근데? 안 보여, 미친, 아, 씨! 뭐야! 아니, 안 보여! <laughs> 아니, 씨.
그니까.
너무 어두워.
어, 까비!
<laughs>
어, 까비!
<laughs>
어, 까비!
아, 이게.
충민이 형, 피지컬 차이라고 해봐.
아?
<laughs>
너는 나중에 봐.
Let's go.
이게 뭐죠?
네.
러시안 룰렛 랜덤한 플레이어가 야, 이씨, 운빨이잖아.
어, 헐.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래.
쉣.
랜덤한, 오케이, 간다.
네.
예.
Let's go. 오 초마다 한 명이.
오!
얘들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먼저 가라.
제발!
죽는 사람, 죽는 사람 바보.
아이씨,
나이스!
<laughs> 헤어져.
염병하네, 씨댕.
어?
사람 게이, 죽는 사람 게이. 나였네?
<laughs>
<laughs>
덕수야,
개새끼.
아니, 이거 젖삭이잖아.
아, 죽는 사람 게이 해놓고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오케이, 그러면 세 판을 더 하자.
<laughs>
뭐 해볼까요? 야, 그냥 씨발 우리 램 운, 운빨로 가자. 러시안 룰렛 가자. 어디 어디 있었냐 아까. 간다. 해 해.
먼저 죽는 사람 게이, 먼저 죽는 사람 게이.
아, 잠깐만. 개바임 진짜로? 설마. 에이, 진짜로?
왜 씨발 나냐고! 이 말만 하면 내가 죽는다고!
두 번 인정함. 오!
아이 씨발 왜 난데? 개새끼야.
제발 이번엔 나.
되겠냐?
아니 이거 뭔데?
한 번 더 간다.
에?
아하.
오케이.
제발.
어?
충민이 한 번 더 얘기해.
어? 추, 추, 충민이 형, 잘, 잘 가, 형.
먼저, 먼저 죽는 사람 게이.
야, 근데 이거 충민이 또 죽으면 개 오바긴 하다. 어!
어?
어!
예! 죽는 사람 또 멍청이.
아.
야, 개새끼야!
어, 파능 형 잘.
야!
예! 위!
아니, 게이의 똥멍청이 됐네?
위!
맞냐?
크크로 핑퐁.
밀치기 대전.
야.
높은 곳에서 밀치기 대전에서 살아남으세요. 밀치기 대전. 씨발 뭐야 이거.
타포포만 노린다 씨바.
<laughs>
야, 미안해. 야, 미안해.
캐리!
형, 한 판 더.
캐리.
한 대도 못 때려봤어.
어. <laughs> 오케이, 갑니다.
한 판 더, 한 판 더.
Let's go.
이거 그거.
와, 맵이 바뀌네! 어, 이 새끼 말. 아, 야, 이 개새끼야!
제발요!
서로 가고.
<laughs>
나이스.
안 돼!
삼승,
재밌노?
개못함.
삼승.
내 충민 미치라니.
<laughs>
충민아, 억두로 변신하는 거 보여줄까?
아? 어, 보여줘.
얍.
아이, 씨바.
와.
개새.
<laughs> 어때? 지렸지? 응, 안 맞죠? 안 맞죠? 키 작아서 안 맞죠? 캐리?
아,
화살을 피해.
형,
스켈레톤이 쏘는 화살을 피해 최후의 일 인이 되래.
응.
야, 이거 무빙해야 돼?
어?
<laughs> 야.
아, 아.
어, 야, 나 왜
에반디?
아, 이거 피하라고?
시작하자마자, 야, 개자식아.
이거 피하라고?
어, 야, 어, 야, 어, 야, 어, 야, 어, 야, 어, 야.
오, 쉣! 도망쳐!
오, 야, 이제 두 마리야, 이제. 오, 오.
야, 서로 싸운다, 멍청한 자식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도망쳐! 이 싸워.
아니, 얘네 지들, 얘네 뭐야?
아니, 근데 얘네 안 쏘는데?
아니, 얘네 <laughs> 병신들이잖아.
<laughs>
아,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이거 뭐해? 야.
야, 왜 니네끼리 싸워, 야.
A few moments later.
네.
예.
<laughs> 오케이. 겉날개 해봅시다. 바람을 가르며 겉날개를 타고 먼저 도착하세요. Let's go. 아, 씨. 아, 저 시작부터 그지 같노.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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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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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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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불타요.
아, 그냥 몸으로 뚫어!
어.
아, 아, 씨!
어?
죽었어, 미친!
어.
이거 죽기, 아니, 씨, 죽,
<laughs> 아니, 죽기도 해.
이거 어떻게 들어요?
아니, 이거 깰 수 있어요, 씨디? 폭죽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됐다. 그냥 뛰어, 씨발, 그냥 뛰어! 개 같은 거. 안녕, 얘들아.
<laughs>
앙! 아!
아야, 미친.
아니, 형 왜 마라, 형 왜 마라톤 하고 있어요?
아니, 씨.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야, 안, 야, 피 안 달고 용암 통과한 새끼 나와보라 그래.
아야, 아야.
억두는 그냥 접자. 아! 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자를 봤어.
했는데요?
어, 왔는데! 다 왔어! 일단 뛰어, 여기서.
아파. 어, 거미줄에 걸렸어.
어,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내가 일 등이야! 아, 이겼다!
안 돼.
난 이겼다! 이 멍청한 자식들아! <laughs> 공중 서커스, 철퇴를 이용해 주민을 때려 바닥에 닿지 말래. 갑니다.
음.
아, 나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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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어.
어? 얘 아니, 야, 이 새끼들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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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한 번도 못하는 건 에바잖아, 이 새끼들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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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팔을 이용해서 상대를 빼보세요.
아, 이거 아까 그, 나 이 새끼 떨구는 거 존나 좋아함. 간다!
어머니 원수!
아!
어? 나 왜 떨어졌냐?
어머니 원수! 뭐해, 이겼다!
나 왜 떨어졌냐 이거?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미니게임 백, 백 미니게임을 한번 즐겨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억두님?
재밌었다.
에, 멍청한 자식.
시발.
<laughs> 타포포?
아, 열여섯 번밖에 못 이겼네요. 정말. 그쵸?
이렇게.
날 보고 얘기하냐?
<laughs> 충민씨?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접니다.
근데 스무 번 넘게 나오시면 안 되죠?
지금 팔 승 했어.
오케이.
팔 승 했어?
억두 너는?
칠 승.
아싸!
더한, 여기, 여기 더한 놈이 있었노.
<laughs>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즐겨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예!
예.
예!
와이.